안녕하십니까, 김중배입니다. 오늘의 집회를 안내해드립니다. 오늘 부방대에서 삼각지역에서 오후 2시부터 집회를 합니다. 30분간 집회를 하고 명동 방향으로 남영동과 서울역을 거쳐서 남대문을 거쳐서 명동 방향으로 시가 행진을 합니다. 부정선거 척결, 또 그리고 현 시국에 대한 성토를 한 다음에 시가 행진합니다. 여러분들 참석하실 분들은 많이 참석하시고, 또 오후 4시에는 서울역에서 장재현 박사가 이끄는 서버가 국민동본부, 그리고 김병준 교수님이 주도하는 자교모, 그리고 트루스코리아 이 세 개 단체에서 서울역에서 오후 4시부터 집회를 하고 명동중앙우체국까지 시가 행진합니다. 지난번에 경찰이 시가 행진할 때 막아서 아스팔트에서 누웠던 단체가 서버가 국민동본부 자교모 단체가 시가 행진하다가 아스팔트에 들어 누웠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고 날씨도 선선한데 비는 저 그칠 것 같습니다. 오후 되면 지금 그치고 있는데 여러분들 두 단체 그리고 또 서울 수도권 이쪽에서 많이 단체가 지금 시가 행진을 하는데 여러분들 삼각지와 서울역의 집회 오후에 준비해서 가실 분들 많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집회에 많이 가시라고 제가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울고 국민도 울고 임도 울고 나도 울고, 노래 제목이 님도 울고 나도 울고 노래 가겠습니다.
맺지를 않았다면 울지 않을 너와 나 이럴 줄 알았다면 내 먼저 갈 것을 이별만이 남아있니 우리 사랑 끝나는 날 님도 울고 나도 울고 목을 놓고 울었소. 애국시민 여러분들, 오늘 집회에 많이 나가셔달라고 제가 노래 한 곡 선사합니다. 님도 울고 나도 울고 사랑이 아니라면 속지 않을 너와 다시 만날 기약 없이 몸부림을 치고 가네. 열백번 단념해도 조바심에 잠긴 마음 님도 울고 나도 울고 목을 놓고 울었소. 예, 나라가 슬픔에 빠져서 망하고 있습니다. 국민도 울고 대통령도 울고 가슴 아픕니다. 여러분, 오늘 집회 많이 나가셔서 성토합시다. 국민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 나라는 망하는 나라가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아이를 위해서, 우리의 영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새끼들, 손자들을 위해서 어른들이 떨쳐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오늘 주말입니다. 꼭 집회장에 가셔서 우리가 울부짖고 성토합시다. 고맙습니다.